이렇게만 자를 거면 근데 진짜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아니 진짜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나 그냥 한다 이제.
볼따구 왜 때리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주훈입니다. 오늘 저번에 제가 4월 초인가 그 미용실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안동에 살지만 또 그 머리를 자러 대구까지 왔습니다. 네, 아 이게 진짜 오프닝 멘트 하는 게 밖에서 하니까 너무 더워요. 왜 그러냐면 원래 제가 집에서 맨날 혼자 하다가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땀이 주르륵 나네요. 네, 어우 씨, 땀나. 네, 안 보이죠? 네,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머리가 굉장히 지저분해요. 네, 이 잡소리 그만하고 이제 머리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원장 선생님. <laughs> 자, 보다시피 원래 이렇게 앞머리가 굉장히 지저분한데, 자, 평소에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그때 파마하고 나서 머리가 계속 길잖아요. 그리고 파마기가 계속 풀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앞머리가 계속 이렇게 내려와. 예. 그래서 굉장히 지저분해서, 자, 눈을 가리잖아요. 이게 어떻게 또 회사원이 눈을 가리고 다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눈을 안 가리기 위해 머리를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근데 여기 단점이 있어요. 굉장히 나이가 들어 보인단 말이에요. 뭔가 그냥 파마도 안 하고 정리도 안 한 것처럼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오늘 그 머리를 좀 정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laughs> 선생님 이거 안 숨어 계셔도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제 머리를 멋있게 만들어 줄지, 그 선생님 오늘 머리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일단 이 긴 답 없는 머리를 <laughs> 일단 정리가 좀 필요하겠죠?
<laughs>
안에도 치고 뒤에도 좀 깔끔하게 치고, 일단 전체적으로 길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하고, 앞쪽에는 부분적으로만 펌을 해서 굳이 볼륨 없는 쪽은, 볼륨이 없어도 되는 쪽은 펌을 하지 않고 그냥 앞쪽 위주로만 손질이 편하게끔 여기도 살짝만 웨이브를 줄 거예요. 볼륨을 위해서.
네. 근데 이게 진짜 내가 이거 너무 좋은 소리 하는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에서 머리 너무 멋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아 진짜로. 왜냐하면 이 보통 그 우리가 이 앞머리를 가르마 펌을 하면 전체적으로 여기도 말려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안 말렸으니까 제가 아침마다 드라이로 이렇게 뭐 그 고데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르는 줄 아시는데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미용실에서도. 예. 그래서 이거 일단 머리 한번 하고.
2,000 years later.
진짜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야, 나 진짜 아까보다 훨씬 비교했을 때 존나 잘생겼는데.
그건 인정 나도.
과거와 비교했을 때 다른 사람들 말고.
거의 지금 헌팅 느낌이랑 비슷하다. 이 모르는 여자한테 말 거는 거랑 내가 카메라한테 말 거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지금 너무 긴장돼. 약간 지금 동성로에서 헌팅하기 전에 아, 저 여자한테 무슨 얘기하지? 약간 이런 거랑 똑같은데?